비비케이에 관하여 검찰과 당시 검찰, 당시 검찰과 특검, 당시 특검, 당시 특검은 어, 연합해 있는 부분이 있고 갈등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지금은 어, 요 부분이 아주 소리가 요란하죠. 백이십이억 다스에서 조성된 백이십억의 비자금에 관하여 누가 더 수사를 잘했느냐 이런 걸 가지고 어, 지금 당시 검찰과 당시 특검이 예, 갈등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은 우리는 요거에 마음을 집중할 것이 아니라 요 부분에 마음을 집중해 줄 필요가 있습니다. 이분들은 아직도 요, 요 부분에 대해서는 이 비비케이 사건의 가장 큰 어, 문제인데 요 가장 큰 문제에 대해서는 아직까지도 연합을 하고 있는 듯한 그런 인상을 줍니다. 무슨 말이냐면 검찰 발표문을 보면, 검찰 발표문을 보면 요 링크는 나중에 이 동영상 밑에 다시 달아드리겠습니다. 클릭하면 바로 볼 수 있도록. 이 부분을 보면 이 검찰 발표문에서는 <coughs> 횡령금을 가지고 왜 옵셔널 벤처스에서 횡령한 돈으로 왜 비비케이의 투자자들에게 돈을 갚았느냐, 그 투자금과 이익까지 챙겨서 갚았느냐, 거기에 대한 의문에 답을 주지 않고 있습니다. 횡령이라고 하는 것이 비비케이 사건의 가장 중심적인 사건인데 이상하게도 이 검찰 발표문에서는 이렇게 하고 넘어가고 요거 꺽쇠 표 갈호 안에 집어넣은 것은 제가 보탠 말이지 이걸 빼고 읽어보면 이 무슨 소리인지 전혀 알 수가 없습니다. 왜 이 질문에 대한 답이 안 나온다는 거죠. 김경준은 왜 타회사 옵셔널로부터 거액의 공금 횡령을 해서까지 비비케이 투자금을 갚아야 했던가, 여기에 대한 답이 안 나옵니다. 그런데 검찰 발표문을 보면, 아, 특검 발표문을 보면 답이 나올 듯이 하다가 역시 답이 안 나옵니다. 특검 발표문에 대해서는 조금 더 요 검찰 발표문보다는 약간 더 상세하게 그래서 나왔어요. 어, 김경준이 아, 옵셔널 벤처스 법인자금 삼백십구억을 임의로 인출하여 백육십오억 원 비비케이 투자금 반환 등 명목으로 지불했다 이랬는데 나중에 다스의 백사십억 원 스위스 가, 가 있다가 <coughs> 이천십일 년에 돌렸으니까 그걸 보태면 이 삼백오억이 되는 거죠. 삼백오억. 그, 그러니까 이 요만한 돈을 훔쳐서, 예, 거의 전액 그 십사억을 뺀 나머지 돈을 요, 요거 차이가 십사억입니다. 십사억을 뺀 나머지 돈은 전부 어, 십사억을 뺀 나머지 돈은 전부 이 비비케이 투자금 반환을 애썼다 이런 이야기죠. 그러니까 법인 자금을 횡령한 주 목적이 이 BBK 투자금 반환이었다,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그리고 이 백사십오억은 그 당시에 특검 발표문에서는 김경준이 가지고 갔다 이렇게 돼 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다스의 백사십억은 돌아왔죠. 다스를 위해서 보관하고 있었던 거죠. 보관하고 있었고 나머지 십사억, 묘하게도 이 나머지 십사억은 요 십 퍼센트입니다. 십 퍼센트. 그러니까 요거는 아마 아, 김경준의 몫이라고 그런 판단이 있습니다. 아직 아무 증거는 없지만은 이상하게 이 십 퍼센트잖아요. 그러니까 이 백사십억을 빼돌려 주니까 십사억은 김경준 몫이 있다, 이런 계산이 나옵니다. 계산만, 계산만. 보통 이, 이런 일을 하는 그 general practice, 일반적인 관행으로 가지고 어, 판단할 때 요, 요런 이제 가정이 나옵니다. 추정, 추정. 증거는 없이 추정이 나옵니다. 백사십억은 이제 다스의 돈인데 해외로 빼돌리고 그걸 해주는 대가로 십사억은 김정, 김경준의 몫이 아닌가, 요런 이제 추정이 나옵니다. 그리고 어, 그 뒤에 이 특검 발표문 그 부분에 보면 옵션 벤처 자, 자금 횡령은 김경준이 옵션 벤처 법인 자금 계좌, 계좌를 장악하고 관리하면서 독자적으로 저지른 범죄이므로 당선인이 횡령에 관-, 관여하거나 횡령 수익을 일부라도 공유한 사실이 전혀 없음, 이래, 이래 나왔죠. 일부라도 공유한 사실이 전혀 없음. 요거는 이제 지금 만일에 이 다스가, 다스가, 음, 다스가, 아, 이명박, 이명박 당선인, 당선인의 것이라고 판단이 되면 요것도 이제 수정이 되는 거죠. <laughs> 이제 이, 이상하게 돼가는 겁니다. 이상하게 돼가는 겁니다. 공유한 사실 있죠. 있어, 있어져 버립니다. 갑자기. 자, 그러면, 아, 김경준은 왜 타 회사로부터 거액의 공금 횡령을 해서까지 BBK 투자금을 갚아야 했던가? 이 다시 한번 물어봅시다. 꼭에 이제 clue가 되는, 실마리가 되는 표현이 이 두 군데 나옵니다. 그 중점 핵심 단어는 투자 일임 계약입니다. 비비케이는 어, 투자 자문회사입니다. 그 사람들이 이 투자, 거기에 투자하는 사람들이 돈을 비비케이에 맡길 때 투자 일임 계약을 작성했다면 이 투자 일임 계약이란 것은 어, 내 돈을 비비케이에게 일방적으로 맡기겠다. 그리고 거기서 이익이 생기면 그것은 내 것이고 손해보면 내가 책임지는 것이고 비비케이는 수수료만 먹으라 하는 이러한 내용의 투자 일임, 그 투자 일임 계약서는 그러한 것입니다. 그리고 어, 심텍 이야기는 아주 유명하고 심텍 등이 그 투자 일임 계약서를 맺었다는 이야기고, 거기서 어, 옵셔널 벤처 자금 반환한 것을 확인되었고, 어, 투자금 유용하여 유용, 유용이란 말이 나오죠. 분명히 유용 이, 나오고, 그 다음 투자금 반환에 당선인이 관여한 사실은 전혀 없음. 요 말이 대단히 묘합니다. 무슨 묘, 왜 묘하냐 하면은 투자금 반환에 당선인이 관여한 사실이 없다. 투자금 반환에, 요 반환에는 요거는 수사관들의 책임을 회피하는 어떤 용어라고 그렇게 추정이 됩니다. 증거는 아직 없습니다. 추정이 됩니다. 모든 수사는 추정으로부터 시작되죠. 추정을 이제 해보는 겁니다. 투자금 반환, 그럼 다른 곳에는 관여한 사실이 있었을 가능성이 있다. 그 예를 들면 다른 곳이 어디냐면은 BBK 투자자에게 보증을 해줬다든지, 그 예를 들면 그런 겁니다. 그런 것이 아닌가 하는 그 의혹의 초점이 지금 남아있는 겁니다. 투자금 반환에는 당선인이 관여한 사실이 없는데 BBK 투자자에게 보증을 해줬다면 에, 눈으로 말해요. 이래가지고 그, 음, 김경준은 음, 당선인에 대한 의리 때문에, 의리 때문에 당선인이 보증을 해줬으니까 자기가 그, 그 책임을 당선인을 대신해서 책임을 이행할 그런 이유가 되는 것이죠. 그러면 그것이 여기에 대한 답이 되는데 이것도 의문 부호를 해놓은 것이 아직까지 모르기 때문에 <coughs> 추정에 불과하기 때문에. 그리고 이 부분은 에, 요 다스에 또 다스도 투자 일임 계약서를 작성했다. 이거는 다스 이 그 당시 재무제표를 봐도 재무제표 부저, 부, 그, 어, 노트에 첨부 서류에 그런 말이 있습니다. 투자 일임 계약서를 작성했다고. 그럼 투자 일임 계약서를 작성한 투자자는 어, 어떻게 투자금을 반환할, 음, 반환을 요구할 권리가 없는데 왜 요구를 해서 받아갔을까? 더, 그러면 심텍은, 심텍은 왜, 심텍은 왜, 에, 그냥 다스에게만 수를 거는 것이 아니라 소송을 한 것이 아니라 이명박의 재산까지 이, 잡아서 어, 수를 했고 소송을 걸었고 왜 법원은 심텍에게 이명박의 재산을 가압류하도록 그렇게 했을까? 그 의문에 대해서 우리는 답을 모릅니다. 충분하게 의심을 받을 만한 일인데 그에 대해서 검찰과 특검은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있었고 지금 이상하게도 언론이나 아, 지금의 이 검찰이나 이런 분들도 이 부분은 이상하게 자꾸 빠져 넘어가고 그거 아닌 부분을 자꾸 걸고 넘어지고 있어요. 그 나는 어떤 생각에 잠기느냐 하면 이런 행태를 볼 때, 예, 뭐, 이, 이 일에 관여된, 예, 예, 그런, 그 당시 당선인의 적들, 지금 이 일을 밝히려고 애쓰는 사람들도 과연, 예, 지금, 아, 폼을 잡고 있는 것인지 실제로 밝히고 있는 것인지 그걸 알 수가 없습니다. 왜 이 중요한 문제를 바로 이 핵심은 건드리지 않고 계속 변두리만 두드리고 있는 것인지 나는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